자, 이렇게 실적 관련주들, 실적 관련주는 어떤 음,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투자에 있어서 어, 그걸 좀 팁을 좀 주실까요?
예, 몇 가지로 이제 나눠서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빅이라고 얘기하는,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실적이 좋을 거라고 예상했던, 그래서 선, 그걸 선반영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이죠.
네.
절대적인 수준에서 실적이, 실적 기대치도 높았고 실적, 실질적인 실적이 좋게 나올 기업들 은 꾸준히 이제 주가가 빠질 때마다 저가에 매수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뭐 엔씨소프트, 뭐 이런 기업들이겠죠. 넷마블, 뭐 이런 기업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계속적으로 주가가 빠질 때마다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새롭게 좀 흑자로 돌아서면서 실적이 turnaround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배터리 관련주들이 조금 이제 관심을 다시 이제 받으면서 사, 그 엘지화학 같은 경우 지금 이 분기에 영업 흑자로 돌아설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약간 시차가 있습니다만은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삼 분기에 대한 기대감을 강하게 보여줄 거거든요. 가이던스를 통해서. 그래서 삼 분기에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 기업. 그래서 이렇게 미리 그 앞으로 이제 실적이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집중적으로 조금 주식을 매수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음.
세 번째는 이제 실적이 어, 흑자로 돌아서진 않겠지만 또는 어, 증가폭 자체가 아주 크진 않겠지만 바닥을 찍고 turnaround 할 수 있다라는 신호를 확실하게 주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당장의 모멘텀 자체는 크지 않겠지만 중장기적으로 계속 좀 지속적으로 어, 사서 가져갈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다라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관련주들이 대표적인 어, 종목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분기에 실적이 좋지 않을 겁니다. 영업이익이 지금 전망치가 한 육억이 살짝 넘어가, 육, 육조가 살짝 넘어가는 수준일 거거든요.
육 조? 예.
이건 이제 전년 동기 대비하면 한 팔 퍼센트 가까이 어, 줄어드는 수치거든요.
네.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 분기 실적 발표 때는 아, 좋지 않구나.
네.
왜냐하면 반도체가 좋다고 얘기했지만 반도체를 제외한 다른 부분들이 실적이 썩 좋지는 않, 않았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삼, 그 갤럭시 어, 에스 이십이나 이런 신제품들 모바일 쪽 또 디스플레이 쪽도 사실은 실적이 좋지 않다 보니까 전체적인 영업이익 자체는 늘지 않았습니다.
네.
오히려 줄어드는 양상을 보였지만 삼 분기가 되면 영업이익이 크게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시장 전망치로는 십삼 퍼센트가 넘는 어, 실적 전망치가 나타날, 어, 이익 성장률이 나타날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에 좋지 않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삼 분기 가이던스를 좋게 얘기할 수 있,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음. 어. 예. 음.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도체에 집중된 회사이기 때문에 이 분기에 영업이익이 백 퍼센트 이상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어, 또한 삼 분기도 실적이 좋을 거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제 반도체 업종들이 썩 좋진 않았지만 최근 들어서 현물 가격이 좀 빠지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 가수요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나 서버 관련 어, 수요들이 반도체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미리 사자.
네.
또 화웨이 같은 경우는 미국 규제를 얻어맞기 전에 미리 한국 반도체를 사놓자라는 가수요들이 집중적으로 먼저 어, 나타나면서 사 분기는 가격 조정을 받을 수 있, 있, 겠지만 이, 삼 분기에 미리 이제 지금 반도체를 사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 분기는 실적이, 실적이 좀 좋지 않겠지만 이, 삼 분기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좋을 가능성이 있고요.
네.
특히 이제 내년이 되면 본격적인 회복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내년 이후 내년을 노린 어, 중장기적인 투자가 좀 필요한 종목들이다. 그래서 실적의 어떤 트렌드, 실적의 방향성에 따라서 이렇게 어, 세분화해서 좀 다른 전략을 세워서 어, 투자에 어프로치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군요.